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곽동연 씨, 정상훈 씨가 또 입장해주고 계시네요. 어서 오세요. 김원해 씨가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영화 흥부의 주역들 한 분 한 분 레드카펫을 밟고 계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나도 기다리셨던 정해인 씨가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해인 씨에 이어서 정진영 씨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영화 흥부의 주역들 레드카펫을 한 분 한 분 당당하게 밟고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정진영 씨의 모습을 만나보셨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남일우 선생님께서도 레드카펫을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이분들이 모두 흥부의 주역들입니다. 곽동연 씨와 정상훈 씨의, 그리고 김원해 씨, 정해인 씨, 정진영 씨, 남일우 씨, 그리고 정우 씨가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 흥부에서 붓 하나로 조선 팔도를 뒤흔든 천재 작가 캐릭터를 맡았는데요. 우리 정우 씨 첫 사극 도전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정우 씨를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먼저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일곱 분 조금만 어깨를 밀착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많은 취재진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왼쪽에 계신 취재진부터 시선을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들이 바로 영화 흥부의 주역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왼쪽에 있는 취재진을 향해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계신 취재진을 향해서 다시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겠습니다. 영화 흥부의 주역들입니다. 자, 또 저희 제작진이 준비한 아, 판넬이 있습니다. 이 포토 판넬을 들고 포토타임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실까요? 흥겨운 설 명절 부디 극장으로 흥부 만나러 오시게 환한 미소를 배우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설에는 영화고요. 영화는 흥부죠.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실까요? 흥겨운 설 명절 부디 극장에서 흥부를 만나보시게. 네, 감사합니다. 자, 포토타임을 마치고요. 우리 배우분들에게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귀한 발걸음 해주신 일곱 분의 배우분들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우 씨부터 많은 분들이 영화 기대하고 계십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어, 흥부에서 연흥부 역 맡은 정우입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 주시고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남일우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을 맡은 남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내가 제일 나이가 많은데 제일 어린 사람으로 나와요. <laughs> 야, 고맙습니다. 자, 멀지 않아 이제 설날이 다가오는데 다 행복하시고 금년에는 모든 일이 원만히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의정으로 출연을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정진영 씨.
네, 안녕하세요. 정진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추운 날씨더라고요. 바람이 쌩쌩 부는데 찬바람 뚫고 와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흥부에 대한 관심 너무나 고맙고요. 영화 잘 보시고 어, 좋은 설날 맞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정해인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흥부에서 헌정 역을 맡은 배우 정해인입니다. 어, 우선 이 자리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어, 새해 복 진짜 많이 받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김원해 씨.
네, 안녕하십니까. 김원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어, 이 영화에서 김응집 역을 맡았고요. 어, 날도 차가운데 이 먼 길까지 찾아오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다가올 명절에 가족분들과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정상훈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예, 김삿갓. 예, 여러분들 마음 잘 이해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많이 뜨거울 줄 몰랐네요. 제 인기가. 네네. 제, 제 사생팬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김삿갓, 예, 오빠 얘기 좀 할게요. 예. 김삿갓 역할을 맡은 정상훈입니다. 예. 어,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신 만큼 그 마음 그대로 에스엔에스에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곽동연 씨.
안녕하세요. 곽동연이라고 합니다. 아, 일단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설날에 저희 흥부와 함께 하시면서 가족들이랑 즐거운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배우분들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몇 가지만 대신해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흥부의 흥부 역할 우리 정우 씨.
예.
첫 사극 도전이셨어요.
예.
어떠셨는지 뭐 짧지만 그 소회를 이 자리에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매번 작품할 때마다 뭐 고민하고 또 어, 어떻게 하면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릴까 항상 생각하고 있는데, 더군다나 뭐 첫 사극이었는데 어, 더운 여름날 여기 계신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들 같이 이렇게 해서 음, 좋은 작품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다른 어떤 작품보다도 배우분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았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우 씨께서 생각하시기에 영화 속에서 이, 이들의 케미를 주목하라. 뭐 본인을 포함해서요. 딱 기억 남는 어떤 커플 둘 사이가 있을까요?
어, 그래도 또 있겠지만 조혁 역을 맡은 선배님, 그리고 어, 조항리 역을 맡은 정진영 선배님, 네, 두 분의 모습도 케미라고 하긴 그렇죠, 케미죠.
음. 아.
예, 그렇죠.
네.
예.
조항리와 김응집 역할.
조혁이요. 조혁 역을 맡은 우리 어, 주혁 선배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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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주혁 선배, 김주혁 선배님과 또 우리 뭐 정진영 씨를 또 주목해 볼만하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알겠습니다. 자, 남일우 선생님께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흥행하는 영화에도 많이 얼굴을 뵐 수가 있어서 많은 관객분들이 좋아하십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영화 흥부를 찍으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셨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에, 저는 사실은 스무 살 때부터 왕을 많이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전 세종대왕을 제일 먼저 했고 사도세자 했고 다 했는데, 요번에 찍으면서 느낀 건요, 우리 후배들이 너무 잘하니까 제가 뭐 뭐 할 얘기가 없어요.
예.
그래서 사극하면 남일우다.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그 시험 붙이잖아요. 밥 먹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편하게 잘했습니다.
음.
또 여기 두 우리 후배들이 얼마나 절 아껴주는지 정말 고마웠습니다.
예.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예, 우리 후배분들과의 호흡이 너무 좋았다는 말씀이십니다. 정진영 씨께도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믿고 보는 정진영 표 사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진영 씨, 이번 영화 흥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관람 포인트라고 할까요? 영화가 주는 메시지적인 부분에서 어떤 이야기를 전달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그래서 뭐 영화를 아직 보시기 전이니까 오히려 그런 어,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그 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근데 설에 개봉하는데 아마 온 가족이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손주들이 같이 손잡고 와서 보셔, 보실 때 어, 다 같이 물론 다르게 다른 포인트로 느끼실 수 있지만 함께 보기에 딱 좋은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가족들 모두가 보기에 좋은 영화다. 알겠습니다. 정해인 씨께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헌종 역할, 왕 역할입니다. 어, 촬영장에 어떻게 보면 막내로서 이 대선배님들과 함께했던 소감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제가 정말 그 같이 연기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어, 같은 화면에 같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어, 현장에서 같이 선배님들하고 연기를 하면서 선배님들의 어떤 어, 그 연기 임하는 자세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웠고 또 에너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연기할 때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정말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정해인 씨께 질문을 드려봤고요. 김원해 씨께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극중에서 이제 조항리와 김응집은 헌종을 조금 괴롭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귀여운, 이 잘생긴 정해인 씨를 괴롭혔던 어, 마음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어, 사실 그 역사 속에 이 왕들 역사책에 나오는 얼굴들을 보면 이렇게 잘생기지 않았어요.
네.
예, 이 정도 생기면 후궁들이 굉장히 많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뭐 어쨌든 권력을 가져야만 살 수 있고 또 그걸 대물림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왕의 권력을 조금이라도 더 가져오려고 어, 여기 옆에 계신 정진영 선배님과 피 튀기는 사륙전을 벌였습니다.
예. 음. 예.
예, 결과는 영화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영화를 지켜보는 또 다른 또 포인트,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정상훈 씨께도 여쭤보겠습니다.
네.
많은 작품이 이제 개봉을 하고 이렇게 또 많은 관객들 앞에 서셨겠지만 이번 흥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예감이 어떠세요?
어, 흥부의 저희가 하는 얘기는 이 박이 터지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에는 뭐 많은 분들이 원하는 금은보화도 있을 수 있고 원하는 것들 소원을 이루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여러분들도 만족하시는 그런 어, 박이 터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관객들 또한 기분 좋을 수 있는 어, 그런 영화이다.
네.
관객들 또한 박이 터질 것이다. 아주 멋진 말씀이셨습니다. 끝으로 곽동연 씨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설에 이제 가족 영화로 우리 배우분들이 많이 추천하고 계시거든요. 가족을 제외하고 누구와 함께 보면 더 재밌을 영화인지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저희 흥부 같은 경우에는 뭐 연인이나 친구, 뭐 사제지간 어떤 관계끼리 봐도 같은 뭔가 공감대를 느낄 수 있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고 추억이 될 만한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래서 어, 그냥 어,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랑 네, 그게 누구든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나. 예.
네.
예, 좋습니다. 설 연휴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또 어떤 관계이든지 이 흥부를 보면서 함께 아, 감동을 느끼고 때론 울고 때론 웃고 아, 극중으로 또 몰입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배우분들이 이제 배우분들이 각각 또 초대하신 우리 셀럽분들을 만나 뵈러 가셔야 돼요. 더 긴 이야기 나누고 싶지만 아, 무대 인사 때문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정우 씨가 끝으로 대표로 영화 이분들도 영화 보실 거거든요. 잠시 뒤에 영화 재밌게 보시라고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관심 가져주시고 어, 귀한 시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이월 십사일 날 영화 개봉하니까 어, 꼭 극장에서 어, 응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해주신 일곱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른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큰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화 흥부의 주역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영화 흥